이렇게 딱 세 개의 매장만 나와요. 범계네일은 상위 다섯 개 매장 중에 네 개의 매장이나 설정해놨으니까 시월에는 검색량이 칠십만이 넘거든요. 오늘은 플레이스 순위를 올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대표 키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볍게 복습해보면 이건 네이버 이용약관에 올라와 있는 공식 플레이스 순위 기준인데요. 여기서 연관도와 인기도가 핵심이죠. 그리고 연관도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상호, 업종, 대표 키워드고요. 이 세 가지가 플레이스의 장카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는 모든 플레이스 마케팅을 통틀어서 가성비가 가장 좋기 때문입니다. 우선 변경하는데 돈이 한 푼도 안 들고요. 수정하면 바로 순위에 반영되고 특정 키워드와 연관도를 가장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 키워드가 대장인데 상호나 업종은 변경이 제한적이기도 하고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지만 대표 키워드는 훨씬 다양하고 다섯 개나 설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건데 제가 인스타에서 강의 난이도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좀 더 쉽게 알려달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의견을 반영해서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쉬운 방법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쉬운 방법 첫 번째, 우선 플레이스 연구소에 접속해주세요. 웹사이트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왼쪽 사이드바에 있는 대표 키워드 참고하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유알엘과 키워드 중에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대표님 사업장이 있는 지역과 업종을 붙여서 검색해주세요. 예를 들어 상무지구에서 술집을 운영한다면 여기에 상무지구 술집 이렇게 치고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네이버에서 상무지구 술집을 쳤을 때 상위 일 위부터 오 위 매장이 설정해놓은 대표 키워드예요. 상무지구 술집 일 위 매장은 대표 키워드를 광주 상무지구 낮술, 치평동 술집, 굴보쌈 꼬막, 이모카세 전호회로 설정해 놓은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중복 키워드는 이것들 중에 겹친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쌍촌동 술집이 두 번 중복된 거예요. 이제 사장님은 중복된 키워드 위주로 대표 키워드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들어가서 기존 대표 키워드 삭제하고 이런 키워드를 넣어보세요. 이렇게 변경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여기 대표 키워드 순위 누르고 변경사항에 오늘 어떤 걸 변경했는지 적고 순위가 어떻게 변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대표 키워드를 계속 남길지 아니면 다른 걸로 바꿀지 결정할 수가 있거든요. 이 방법은 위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꼭 시청해 보세요. 음식점 말고 다른 업종도 볼게요. 성수에서 미용실을 한다면 여기에 성수 미용실 이렇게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성수 미용실 세 번, 허쉬컷 두 번, 레이어드 컷 세 번, 히피펌이 세 번 중복된 걸 볼 수 있죠. 이제 이런 키워드 위주로 대표 키워드를 바꿔보고 순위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호계동에서 네일샵 해보겠습니다. 이런 키워드들이 중복되고 범계네일은 상위 다섯 개 매장 중에 네 개의 매장이나 설정해 놨으니까 꼭 넣어봐야겠죠. 마지막으로 연신네일스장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키워드들을 활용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이제 쉬운 방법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목표 키워드 그룹 설정하는 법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대표 키워드에 목표 키워드를 그대로 넣어보는 거예요. 순위 정렬을 통해 이렇게 그룹이 선정됐으면 위에 다섯 개로 바꿔보는 거죠. 다만 맛집은 대표 키워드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빼고 청주 스테이크를 넣어야겠죠. 목표 키워드 그룹 설정하는 방법은 위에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꼭 보셔야 해요. 목표가 없으면 개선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두 가지 쉬운 방법을 모두 해보셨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키워드에 대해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순위 관리해야 할 키워드는 지역 키워드 더하기 세부 키워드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드렸죠. 앞에 지역 키워드를 붙이지 않고 미용실, 헬스장 등을 검색하면 사용자의 위치에 따라 검색 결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순위를 관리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지역 키워드는 행정구역, 교통, 랜드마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행정구역과 교통은 일반적으로 가게 주소에 의해서 연관도가 자동으로 생기지만 랜드마크는 아닌 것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대표 키워드에 랜드마크를 넣어보는 거예요. 예시 보여드릴게요. 홍대 레드로드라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근데 네이버에 홍대 레드로드 맛집을 치면 이렇게 딱 세 개의 매장만 나와요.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이 매장들의 대표 키워드를 확인해보면 모두 레드로드를 넣어놨죠. 그러니까 홍대 레드로드는 매장 주소에 기반해서 자동으로 연관성이 생기는 지역 키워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표 키워드로 연관성을 만들어준 업체만 노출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는 마포중앙도서관인데요. 여기거든요. 이렇게 네모나게. 원래는 마포중앙도서관 맛집을 치면 이렇게 도서관 건물에 있는 음식점만 나왔거든요. 근데 대표 키워드에 마포중앙도서관을 넣으면 이렇게 멀리 떨어진 업체도 연관도가 만들어져서 상위 노출이 됩니다. 모든 랜드마크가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찾기만 하면 특정 키워드를 독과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런 랜드마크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랜드마크는 무슨 무슨 길, 시장, 쇼핑몰, 학교, 병원 등 무궁무진합니다. 두 번째는 단독 키워드 대 결합 키워드입니다. 대표 키워드는 이렇게 지역 키워드만 넣을 수도 있고 세부 키워드만 넣을 수도 있고 결합 형태로 넣을 수도 있어요. 이 중 어떤 형태로 넣는 게 나은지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사실 이건 직접 해보기 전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딱 떨어지는 답을 원하셨겠지만 키워드마다 알고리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진실이에요. 저도 뭔가 있어 보이게 공식을 만들어서 말씀드리면 편해요. 근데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다만 확률적으로 효과가 떨어지는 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 행정구역이나 교통을 단독으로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 개는 매장의 주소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연관성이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여의도에서 장사를 하는데 대표 키워드에 여의도나 여의도역을 단독으로 넣을 필요는 없는 거죠. 물론 결합 형태인 여의도 부침머리, 여의도 김치찌개 같은 건 효과적일 수 있겠죠. 세 번째 팁은 시즌 키워드입니다.
일정 기간에 트래픽이 몰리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런 키워드들은 상위 노출은 물론이고 단기간에 플레이스 방문자 수, 즉 인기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시 보여드릴게요. 여의도 불꽃축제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이게 시월에는 검색량이 칠십만이 넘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축제 공식 플레이스를 제외하고 단 세 개의 매장만 나와요. 그리고 대표 키워드를 확인해보면 어김없이 불꽃축제를 넣어놨죠. 칠십만이 넘는 트래픽을 극히 일부만 가져올 수 있어도 전체적인 순위 상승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죠. 시즌 키워드는 그 지역에 있는 사장님이 제일 잘하실 거예요. 벚꽃놀이가 될 수도 있고 해돋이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 대표 키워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표 키워드는 순위를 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위 노출 매장의 대표 키워드를 참고하는 거고, 두 번째는 목표 키워드를 활용하는 겁니다. 초보 단계를 넘어섰다면 랜드마크, 다양한 결합, 시즌 키워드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시청자분들께 피드백 받은 걸 토대로 진행 방식을 변경해 봤는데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것도 참고해서 더 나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